여러분들 오늘 킬 귀하게 모시다가 귀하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긴 어디예요? 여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입니다. 바로 카페입니다. 여러분들 모히또 어때?
맛있어요. 이거 외국에서 먹는 것 같아.
또 외국 자주 가봤잖아.
네.
딱 그 맛을 내가 기억하고서 이렇게 만들었지.
네. 아, 맞아요.
오늘 제가 킬님을 모신 데에는 살짝 저만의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쇼다운 콘서트 할 때 형이 긴장 많이 했잖아.
네. 아, 그죠, 그죠, 그죠.
형 복도에서 긴장 많이 하는데 그때 킬이 나한테 와가지고 식사는 하셨어요?
네.
위에 가면 맛있는 거 세요. 식사하세요 라고 했을 때 형 그때 울 뻔했어.
네. 아, 진짜요?
아니 비보이 분들이랑 이제 친해가지고 그 말 웬만하면 잘 안 해주거든?
네. 네.
아, 우리 킬이 또 인성이 이렇게 좋구나.
아, GTV 짱!
<laughs> 감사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자기소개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의 카이크루, 갬블러 크루, 그리고 서울스킬즈 국가대표팀으로도 활동하고 있는 비보이 킬 박인수입니다. 오늘 반갑습니다.
아, 드디어 질럿TV에 킬님을 모셨습니다. 제가 리뷰로만 해봤지 이렇게 또 질럿TV에 나와주셔서 인터뷰를 하는 건 처음이잖아요. 아, 제가 만든 영상 보셨나요?
아, 많이 봤죠. 그래서 저 친형도 되게 질럿TV에서 제 모습을 더 많이 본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아, 형님. 질럿TV 나중에 한번 모히또 한번 모시겠습니다.
형, 나 질럿TV 나왔어.
지금 이렇게 우리 킬님을 모셨는데 쇼다운 이후에 근황은 어떻게 되세요?
쇼다운 이후에 일단은 콘서트 끝나고 일주일은 푹 쉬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UCI 대회도 나가고 대회들이 좀 많이 잡혀 있어가지고 그것도 그렇고 공연도 준비하고 쉴 시간이 생각보다 별로 없네요.
아, 그쵸. 앞으로도 쉴 시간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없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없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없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쇼다운에서도 그렇고 많은 무대에서 항상 어려운 기술을 보여주잖아요.
네.
네, 그만큼 몸에 부상이 있었는데 부상 지금 괜찮나요?
네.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방송 중에 오미크론 걸렸어가지고 이제 쉬면서 몸도 좀 회복이 돼서 그래서 잠깐 쉬니까 이제 마지막 결승까지 더 잘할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네. 근데 저도 걸려봐서 아는데 한두 달 동안 되게 힘들던데 괜찮았어요?
아, 되게 호흡이라든가 좀 되게 몸이 이상하긴 했거든요.
응, 맞아요.
근데 이제 아픈 곳은 괜찮아져가지고 세미파이널 무대 준비하면서 되게 힘들게 준비해서 그런지 코로나가 다 빠진 것 같더라고요. <laughs>
코로나보다 더 힘들었던 건 세미파이널 무대였다.
맞아요, 진짜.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파워무브 최고라는 수식어를 갖고 있습니다. 아, 인정하시죠?
아, 그냥 반반?
인정하잖아요, 솔직히. 네. 브레이킹은 어떻게 시작했고 또 어떻게 파워무브를 시작하게 되었는지 예, 답변 부탁드립니다.
브레이킹을 시작하게 된 거는 2005년 초등학교 6학년 때 아까 친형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집에 이제 형 컴퓨터에 바탕화면에 허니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이제 거기에 이제 약간 춤추는 영화였어요. 근데 마지막에 공연 같은 걸 했는데 거기에 캐스퍼가 모자를 쓰면서 나이키를 빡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저 춤 뭐지 해서 찾아본 게 이제 힙합 만화책이었고 그 만화책 보면서 아, 나는 이제 중학교에 춤을 배우러 가야겠다.
네.
이제 막 힙합부, 막 댄스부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집 근처에 힙합부로 가서 막상 들어가려니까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제가 할 줄 아는 게 그때 물구나무 서기밖에 없었는데, 그래서 친구들은 막 토마스 한 바퀴 막 하고 windmill 하고 그러니까 결국에 못 봤어요, 오디션을. 너무 후회돼서 근처에 문화회관 같은데 이제 소울클랜이라는 팀에 양손을 무겁게 해가지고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이제 배운 거죠. 근데 이제 그 팀이 근데 이제 리더 형이 카이크루로 갔어요, 팀을 버리고.
아, 예.
예, 그래서 저도 자연스럽게 카이크루로 가게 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죠.
거기에서 이제 춤을 골랐을 때 그때 처음에 파워무브를 시작했나요?
아, 아니에요. 그게, 이것도 이야기가 있는데, 이제 저는 그때 공연을 할 멤버는 아니었어요. 제가 물구나무 뭐 프리즈만 엄청 해가지고 카포에라를 되게 잘했어요. 저는 이제 무대 옆에서 카포에라만 막 주구장창 쓰고 있었는데 재한이 형이 그걸 본 거예요. 저를 그때 보고 쟤 데리고 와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왔죠. 그래서 이제 카이크루 연습실에 처음으로 갔는데 되게 정신과 시간의 방 같은 느낌으로 되게 그 탈의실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이제 형이랑 앉아가지고 니 뭐 하고 싶노 이러는 거예요. <laughs> 재한이 형이 <laughs> 킹소 형이 니 뭐 하고 싶노 그러니까 파워무브의 꿈을 가지고 저 파워무브 하고 싶습니다 이랬는데 안 된다, 스타일 무브 해라 이러는 거예요.
예, 예. 아, 킹스 형이요?
<laughs> 예.
<laughs>
킹소 형 있고 디앤드 형 있으니까 파워 무브를 배워야 되잖아요.
예.
안 된다, 스타일 무브 해라 그러니까 그때 또 power move, style move 이렇게 나눌 시절이었으니까 그때는 이제 잠시 꿈을 접고 이제 스타일 무브를 한 1년 동안 배웠어요.
예. 아, 아, 근데, 예, 예.
예, 프리즈를 많이 하는 스타일로 했는데 형이 어느 순간 토마스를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토마스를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잘 되는 거예요.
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형이 이제 가르쳐주기 시작하면서 한 중2 후반 때 이제 전향이 시작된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이거는 약간 이건 제 자랑인데 토마스 19을 한 번 했어요.
예.
그게
아, 이거, 아, 아무리 킬이라도 내 토마나인을 아는데.
진짜로. 아니요, 제가 토마스를 한 대여섯 바퀴 정도 이제 찼을 때 킹소 형이 토마 9 한번 해보라고 물구나무 서보라고 했는데 저는 될까 하고 했는데 토마스에서 물구나무 확 서지더라고요.
예. 예. 예.
그것까지.
와. 예, 와, 이게.
그래갖고 그때 이제 킹소 형이 아, 예, 파워 시켜야겠다. 네, 그렇게 된 거죠.
아. 원래 스타일 무브를 하시다가 파워 무브로 가시는 분들은 진짜 없거든요.
맞아요.
거기에서 이제 <laughs> 파워 무브를 하면서 또 파워 무브를 이만큼 성장시켰고, 토마나인 한 번에 한 거는, 아, 제가 믿도록 할게요.
네. 아, 나인은 아니에요.
예.
토마 물구나무.
토마 물구나무.
물구나무.
와. 아, 이 점은 제가 궁금해서 넣었거든요.
네.
비보이 킬의 스승은 킹소입니까? 디앤드입니까?
실질적으로는 킹소 형이죠. 네, 킹소 형한테 더 많이 배웠어요.
아.
형이 가르쳐주는 거 매일 연습하고 뭐 연습 시스템이라던가 이제 이런 계획들을 되게 잘 짜주셨고, 디앤드 형 같은 경우는 저의 뭔가 멘토? 약간 그 이상향?
예.
이제 뭔가 바라보면서 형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는 두 분 다 이제 스승님이죠, 어떻게 보면은.
예. 아, 그쵸, 그쵸.
네.
대를 이었잖아.
아,
또 하필이면 또 같이 카이크루, 또 같이 갬블러 크루로 활동하면서 디엔드의 대를 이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왜 다음 대를 안 이어줘요? 눈여겨보는 power mover 누구 있습니까?
없어요. 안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눈에 들어오는 친구가 없더라고요, 아직은.
네. 아직.
네, 이렇게 가능성이 보이는 친구가 있으면은 이렇게 데려와가지고 막 키워주고 싶은데 모르겠어요.
네. 네.
요즘 친구들이 파워무브만을 좀 하려고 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저, 예.
맞아. 진짜로 킬의 후계자를 지금 찾고 있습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만약에 본인이 킬의 후계자가 되고 싶으면은 조금 성장해서 킬 앞에 다가가 주세요.
네. 네. 네.
저를 키워주십시오! 라고 하면 이제 킬이 그때부터 이제 대한민국의 또 킬의 대를 이어가는 그러한 power mover가 탄생되지 않을까.
아. 네. 네. 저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 20대가 지나면은 파워 무브를 그만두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비보이 킬은 현재 30대를 맞이하셨는데 30대에서도 파워 무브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계속 30대가 돼서 파워 무브를 할 수 있는 그 비결이 있었나요?
제가 지금 느꼈을 때는 오히려 나이는 상관이 없고 몸 관리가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팔꿈치 수술을 했으니까 예, 오히려 이것 때문에 좀 제한되는 게 많지 이게 나이가 들어서 힘들다 이런 거는 아직은 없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뭐 제가 30대 중반이 되고 후반이 되면은 그때는 좀 힘들어질 것 같은데 그래도 30대 중반까지는 괜찮지 않을까, 몸만 잘 된다면은. 그리고 이제 블론드 형이나 디엔드 형이나 지금 아직까지 되게 잘 하시잖아요.
네, 너무 잘하죠.
그래서 그런 형들을 보면서 아, 나이는 정말 상관이 없겠구나라고 또 느꼈고, 그래서 저만 관리를 잘 하면은 되지 않을까.
그렇다면은 지금 최고의 파워 무브를 자랑하는 우리 비보이 킬이 인정하는 power mover는 누구입니까?
전 세계적으로?
일단 첫 번째 국내에 한번 가고 그 다음에 세계로 한번 가는 게 재밌지 않을까요? 네.
국내는 이제 뭐 너무 많죠. 디엔드 형, 포켓, 그리고 브루스 형도 있고 블론드 형도 있고 블루 형도 있고 되게 대단한 분들이 많지만 대회도 나가고 현역으로 활동하는 포켓이 일단은 뭐 제일 좋아하긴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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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릴지, 퍼니셔, 예, 이 두 명 좋아해요.
릴.
어린 친구들 뭐 츠키라던가 러시아의 말리씨도 되게 잘하고, 근데 러시아에 되게 미친 애들이 좀 많더라고요.
네. 말리시.
예, 진짜, 예.
미치는 말 괜찮아요.
이런 말 해도 되죠?
러시아? 예, 괜찮아요.
예.
러시아가 파워 무브 진짜 잘하잖아요.
예.
솔직히 말해서 지금 우리 대한민국 파워 무브는 킬이랑 포켓이 지키고 있는데 단체 파워 무브 맞짱으로 하면은 러시아가 이제는 조금 대한민국보다 세지 않을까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러시아의 활동이 정말 대단합니다.
그죠.
대만의 power mover들도 많거든요. 몽키킹, 아레 막 이런 친구들도 있는데, 예, 그 친구들은 어때요?
아, 예.
보면 막 귀여워요? 아우 귀엽다 <laughs> 이 정도?
저랑 스타일이 비슷한 친구들이 많은데 그냥 그 친구들 보면 되게 오히려 좀 고마워요.
예.
저한테 영향을 받아서 그렇게 지금 잘 하고 있는 모습들이.
대만 비보이들은 내가 실제로 가서 배틀하는데도 그냥 내가 이게 나오더라.
아, 그래요?
<laughs> 이게 나와 그냥. 대만에서 너의 영향력은 최고인 것 같아.
제가 좀 대만을 이제 옛날에 좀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아, 많이 가.
많이 갔어요.
아, 그랬구나.
예, 워크샵도 많이 하고 대회 심사도 가고, 예, 그래서 더 그러지 않았을까요?
예. 예. 쇼다운 이전에 비보이 킬은 대만에서는 이미 쇼다운의 인기를 갖고 있을 정도로, 예, 대만에 가면은 정말 인지도가 최고입니다.
<laughs>
비보이 킬이랑 포켓은 지금까지 팀 배틀에서는 부딪힌 적이 있어요.
그쵸.
하지만 1대1 배틀은 붙은 적이 없어요.
네.
만약에 붙는다면 어떨 것 같아요? 이건 킬님의 대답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기주랑 저랑 스타일이 너무 달라가지고 심사위원의 성향에 따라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
네, 되게 시원시원한 뭔가 이런 것들을 좋아하거나 파워무브 속에서 뭐 리듬 변화라던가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주를 좋아할 것 같고, 나는 뭐 되게 기술의 난이도라던가 뭔가 좀 프리즈 연계 막 이런 게 좋다 하면은 뭐 저를 더 좋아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그날의 심사위원에 따라서 다르지 않을까.
네. 아. 와, 정확히 간파하고 있어요.
네.
심사위원분들의 그 성향에 나뉘지 않을까.
네.
포켓이랑 배틀은 한번 붙고 싶나요?
그래서 이번 쇼다운 때 원래는 좀 기대를 했었어요. 몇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이제 좀 안타깝게 좀 안 돼가지고, 예, 내가 더 늙기 전에 최대한 유지하고 있을 때 기주랑 좋은 그림을 하나 만들어야 되지 않겠나?
아. 네. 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진짜. 예, 지금 라이브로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투자자분 있으면은 배틀 대회에 많은 돈을 투자해서 킬이랑 포켓을 1대1 스페셜 매치를 시키면은, 예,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 오, 네.
뭐 1라운드당 뭐 1,000만 원씩.
오!
<laughs>
<laughs> 아, 너무 좋아요.
예, 예.
<laughs>
킬이랑 포켓은 세계의 대결이에요. 예, 제가 정말 돈 많은 투자자였으면은 라운드당 1,000만 원씩 걸어서 그냥 바로바로 그냥 이분들의 최선을 다하는 모습.
오, 좋아요.
예.
오,
제가 그 정도의 여력은 없어가지고.
말,
<laughs> 예, 정말 투자자분 있으면은, 예, 연락 부탁드립니다.
네. 네.
파워무브 하는 연습 방법, 꿀팁 있으면은, 예, 이제 전수 부탁드립니다.
파워무브로 잘하고 싶으면은 일단 두 가지가 좀 잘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는 스트레칭이 좀 잘 돼야 되고, 그리고 좀 프리즈들을 좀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저는 이 두 가지가 파워 무브의 기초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돼야 windmill도 프리즈를 할 줄 알아야 되고, 예, 에어 트랙도 물구나무 설 줄 알아야 되는, 이게 다 기본 베이스가 되는 거거든요.
예.
이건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다양한 파워 무브를 잘 하고 싶으면은 좀 프리즈들을 같이 연습해주면은 좋지 않을까.
예, 예. 그러니까 파워무브를 잘하고 싶으면 스트레칭과 프리즈가 정말 중요하네요.
네. 이거는 제 경험입니다. 이게 제가 파워 무브가 진짜 급속도로 많이 빨리 늘었거든요.
예. 예.
프리즈랑 스트레칭이 바탕이 돼서 그만큼 엄청 더 빨리 늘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이건 연습할 때 중요한 건데 무조건 많이 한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내가 에어 트랙을 연습하고 있는데 계속 안 되지만 이런 시도들을 이번에 팔을 여기로 보내보고 다리를 더 걸어보고 이런 거를 혼자서 계속 연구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하는 방식이 다 다르거든요. 사람 몸 체형이 다 다르니까 이게 사람마다 잘 되는 스타일이 다 달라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자기만의 좀 그 방식을 좀 알아야 되는 거. 그래서 여러 가지 다 시도해보고 내가 이걸 신경 썼을 때 이게 좀 잘 되네. 그러면 그거를 계속 기억을 해두고 이제 그거를 먼저 메모리를 해둔 다음에 또 다른 거 또 신경 쓰고 그렇게 해야 이제 생각을 많이 해보고 연구를 많이 해야 빠른 시간 내에 좀 많이 느는 것 같아요.
야, 이번부터는 쇼다운 이야기가 살짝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쇼다운 갬블러 크루는 어떻게 참여하게 됐는지 예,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그때 병원에 입원해 있었어요.
진짜요?
예, 제가 브레이킹 K 작년에 파이널 준비하면서 이제 등 근육이 파열이 됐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억지로 준비하다가 대회장 바닥에서 했는데 안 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체어를 하면은 등이 이제 진짜 칼로 누가 팍 쑤시는 것처럼 흐악 하면서 그냥 막 쓰러졌거든요.
예. 예. 아. 예.
진짜 열심히 그 상황에서 했는데 아쉽게 뭐 결과는 좋았으니까 상비군이 됐으니까.
예.
근데 그 뒤로 이제 바로 다음 날 바로 입원했어요. 이제 병원 가가지고 검사 받으니까 등 근육이 파열이 됐는데 이게 진짜 조금만 더 늦었으면 아예 끊어졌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끊어지면은 이 수술하면 이게 또 다시 원래대로 안 돌아온다고 하더라고요.
우와, 그 정도? 예.
그래서 이게 정말 천만다행으로 빨리 입원해가지고 한 3주 정도 입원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쇼다운 제의가 들어왔는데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저는 쉬어야 되는 상황인데 이제 또 나가야 되니까.
오, 맞죠, 맞죠.
근데 이제 다행히 시점이 한 2월 달부터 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12월이었으니까 좀 쉬면은 괜찮아지겠다 해서 하고 싶었으니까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쇼다운 하면서.
오.
그래서 제가 1화 때 되게 불어 있어요, 제가. 근데 이제 그거 하면서 <laughs> 점점 원래 컨디션과 감량이 되면서 예.
<laughs> 그거. <laughs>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쇼다운 첫 화에서 이제 에이스전 배틀이 있었잖아요.
아, 네.
그때 뭐 재미난 에피소드 같은 거 있나요?
원래 제가 나가는 게 아니었어요. 원래는 누들형이었는데 이제 갑자기 바뀌게 돼가지고 그 1대1을 준비할 수 있는 컨디션은 아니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 하고 싶다라는 마음은 있었는데 대진을 제가 먼저 붙이고 저한테 이제 너리 형이 붙였어요.
예. 아, <laughs> 너리가, 와, 너리 원신.
그래가지고 저는 전혀 상상 못했거든요.
예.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니까 형을.
예.
좋아하는 비보이랑 배틀하는 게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행운인 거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재밌게 잘 해봐야겠다 하면서 그래도 막 부담은 되긴 했지만 그래도 좀 기대가 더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예.
재밌게 해봐야지. 왜냐면 너무 스타일이 틀리니까.
예. 또 시청자분들, 쇼다운 시청자분들에게는 첫 이미지를 제대로 또 보여주지 않았나.
그때 비트 킬링이 저를 도왔죠.
예. 갑자기 또 궁금한데 음악 알고 있었나요?
네.
아니면 하면서 들린 건가요?
마지막에 이제 체어에서 카포에라 딱 섰는데 이게 원래는 버텨야 되는데 머리로 이제 내려갔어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어떡하지 하는데 갑자기 음악이 이제 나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아, 나와라 했는데 이렇게 딱 나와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운이 좋았다고.
예. 예.
예, 예, 예.
아, 근데 운도 실력이죠.
아,
그거를 또 감. 쇼다운을 준비하시면서 갬블러 크루만의 뭐 특별한 에피소드 있었습니까?
네.
예, 예.
<laughs> 뭔가 방송에서 뭔가 말하기가 좀,
예, 예. 예, 방송, 아니, 여기 질럿TV라 좀 괜찮아요. 맞짱 뜬 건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그런 건 아닙니다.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면서, 네스코 이씨. <laughs> 이거 아니죠, 아니죠.
이제 동생들이랑 엄청 친한 건 아니었어요, 사실.
예.
저도 이제 춘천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춘천에서 더 많이 연습을 했고, 이제 쇼다운을 하면서 많은 시간을 함께 하면서 이제 같이 했는데, 다툼도 뭐 있었죠, 당연히.
예. 네. 아, 그럼요. 예, 있죠.
예, 그래서 좀 뭔가 의견 조율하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예.
그리고 오미크론 다 걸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세미파이널 준비할 때 3명이서 준비하고 5명이서 연습하는 게 이틀인가?
네.
3일밖에 없었어요.
예.
네, 그래서 되게 힘들었어요, 그때.
예.
근데 이제 그때 처음으로 그래도 좋은 평가 받으면서 막 팀워크 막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되게 새롭더라고요.
예. 예.
뭔가 이 갬블러가 팀워크가 되게 좋았다, 뭔가 단합력 이런 얘기를 사실 잘 못 들어본 것 같거든요.
예. 맞죠. 예, 갬블러 크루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네. 네, 뭔가 그 개개인의 개성이 되게 세고 막 그랬는데 그때 처음으로 들어가지고 되게 뿌듯했던 기억이 있어서.
예. 예. 예.
네.
그때 저는 그 영상을 시청자분들보다 더 빨리 봐요.
아, 예, 예.
저는, 예, 쇼다운 촬영이 끝나면 저는 이틀 뒤에 가서 또 저도 가서 촬영을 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의 촬영도 똑같아요. 기회가 한 번이잖아요. 저도 기회가 한 번이었어요.
아,
그 전에 진조크루를 보고서, 와, 진조크루 이렇게 하면 1등 할 것 같은데 하고서, 그 다음에 갬블러 크루의 쇼를 보고서 제가 갬블러 크루가 진짜 잘했는데요.
네, 네.
저도 이 말을 언급했거든요.
오, 네.
예, 그만큼 정말 놀라웠어요. 갬블러 크루가 단합력이 이렇게 좋았다고? 예, 세미파이널 정말 기억에 남는 무대였습니다.
그 2차 K 컨텐츠 때 이제 안 좋은 평가를 받았어요.
예.
그때 이제 아, 우리 좀 이제 변해야겠다, 제대로 준비해봐야겠다 해서 좀 빛을 발한 거죠. 네.
이야기가 나서 그런데 갬블러 크루 오늘 와주셨으니까 갬블러 크루 TV에서도 나중에 어떠한 일이 있으면 저를 한번 불러주세요.
네.
예, 제가 그냥 바로 뛰어가니까, 예, 바로 그냥 뭐, 그냥 이런, 우리는 이런 얘기 하지 말자고 서로가.
아, 그럼요. 오, 진짜요? 오. 아, 그럼요.
예, 그냥 바로 이렇게 뛰어가서, 예, 바로 뛰어가서 바로 촬영하겠습니다.
네.
아유, 누드님 안녕하십니까, 형님.
바로 오늘 연시 가서 얘기할게요.
예, 아니야, 불러주시면 어떠한 일에 질럿을 한번 써먹어야겠다.
<laughs> 네.
예, 이렇게 할 때 그냥 바로 뛰어가겠습니다. 갬블러 크루 제가 하나 이제 빚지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킬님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예, 다음 질문입니다. 쇼다운을 준비하면서 힘들었던 점.
팬분들도 댄싱나인 때가 힘들었냐, 쇼다운이 힘들었냐 많이 물어봐요.
오! 오! 제가 그 질문으로 드릴게요.
예.
댄싱 나인 힘들었는지 쇼다운 힘들었는지.
저는 쇼다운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댄싱나인도 너무 힘들었지만 제 역할만 하면 되는 거였어요. 왜냐면 이제 그때 다양한 장르의 댄서분들이 있으셨고, 이제 저는 그때 뭔가 파워무브를 담당해가지고 그 터트릴 때 막 터트려주고 그랬는데, 쇼다운은 제가 잘하는 거 외에도 다 책임, 이제 좀 해야 되고 짜야 되고 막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많이 신경을 써야 돼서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평가도 이제 좀 댄싱나인 때는 그래도 좋은 평가들만 많이 사실 받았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전공을 이제 평가를 받는 거잖아요.
예.
댄싱나인에서는 뭐 다른 장르의 이제 댄서분들이 이제 평가를 해주시는 거고 힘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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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이게 제일 힘들은 게 뭐냐면은 우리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서 준비를 했는데 이게 아닌 거예요. 그리고 이게 뭐에 맞춰야 되는 거지가 되게 힘들었어요.
맞죠. 맞죠.
네. 근데 그게 이제 처음으로 이제 흐린 기억 속의 그대 무대 때 이제 맞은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더 드디어 약간 이런 기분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 부분에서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댄서분들이 평가를 받거나 이런 적은 거의 없었잖아요.
그쵸?
드물었는데 이제는 앞으로 더욱더 우리 문화가 대중분들에게 관심과 사랑을 받으려면은 이 평가를 받는 거 앞으로는 익숙해져야 되는, 예.
그쵸? 네, 맞아요.
왜냐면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더 사랑받을수록 더욱더 많은 이제 관심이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이번 쇼다운에 참여한 팀들이 먼저 경험을 해봐서 다음부터 이제 쇼다운을 보면서 꿈을 꾸는 비보이 친구들, 비걸 친구들이 이러한 문화에 또 익숙해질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은 쇼다운을 참여하게 되면서 행복했던 점.
내노라 하는 댄서들이 다 와가지고 이제 한 자리 모으기 되게 힘들잖아요.
그쵸, 그쵸.
하는 입장으로서 되게 보는 즐거움이 있더라고요. 네, 참가를 안 했으면 더 재밌었겠지만.
난 너무 재밌었어.
<laughs> 네, 그러니까 보기만 했으면 더 재밌었겠지만 그래도 재밌었고 이제 뭐 무대에 쓸 수 있는 그 기회가 많이 작아졌었잖아요.
난 너무 재밌었어. 예. 그쵸.
근데 관객 앞에서 춤을 춘다.
예.
이제 호응을 바로 옆에서 들으니까 이게 힘들어도 힘이 계속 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때 되게 아, 내가 이래서 춤추지 약간 그런 기분을 또 들었던 것 같아요.
아. 브레이킹 K가 올해 4차까지 열리잖아요.
네. 네.
1차는 끝났어요.
네.
1차는 할 때는 아마 쇼다운 했을 때라 참여를 안 했어요. 앞으로는 그러면 2차나 뭐 아니, 나갈 거예요?
2차 나가야죠. 네.
와. 여러분들 브레이킹 K가 어느 대회냐면요, 대한민국 국가대표를 선발하는 그러한 자리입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 비보이 두 분, 비걸 두 분을 선발하는 자리라서 이번 올해 되면은 정말 2024년 올림픽까지 갈 수 있는 그러한 확률이 정말 높아지고, 예.
맞아요.
킬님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2024년 대한민국 국가대표, 올림픽 국가대표 자리 지금 노리시고 계십니까?
당연하죠. 네. 돼야죠. 될 거예요.
와! 이야, 진짜, 진짜 멋있어.
네. 아.
와, 아니, 지금 파워 무브를 하시는 분들이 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것도 있거든요.
네. 맞아요.
와, 진짜 멋있다. 근데 될 수 있는 확률이 너무나도 높아요. 2023년에 뭐 아시안게임에 하기 전에 올해 과연 누가 우승을 할 것인가 엔트리들이 이미 정해져 있어요. 그 안에 킬님은 무조건 포함되어 있고요.
아이.
한 제가 볼 때는 7명에서 8명 정도는 딱 이렇게 뽑아졌는데, 저는 이렇게 또 오늘 와주셨으니까 킬님이 꼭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아, 진짜로 응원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감사합니다.
브레이킹. 하지만 편파 리뷰는 하지 않을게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편파 리뷰는 하지 않는데, 정말로 제 마음속 깊숙이.
네. 네.
그 다음에 대한민국에서 킬님이 나가주시면 좋은 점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 킬이 대한민국 국가대표가 되면 좋은 점, 세계에 나가서 인정받을 수 있는 비보이예요. 예.
오.
우리나라에서만 인정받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근데 세계 나가면 안 통하는 분들이 있어요. 냉정하게. 근데 킬은 대한민국보다 세계에 나갔을 때 더욱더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러한 비보입니다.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오셨으니까. <laughs> 왜 제가 또 다음에 또 누구 오면은?
어.
<laughs>
그래도 기분이 너무 좋네요.
정말 그만큼 대단하신 분입니다. 시청자분들에게 앞으로의 계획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제 방금 얘기했던 브레이킹 K 국가대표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쇼다운을 통해서 이제 많은 자리들이 이제 만들어질 예정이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뭔가 이게 잠깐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 한국 브레이킹 씬이 더욱 계속 좋아질 거기 때문에 정말 끝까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갬블러 크루, 이번에 쇼다운으로 통해서 갬블러 크루 많은 사랑을 받았고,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비보이 킬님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그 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저희 갬블러 크루를 사랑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하면서 되게 걱정이 많았지만 그래도 큰 일 없이 잘 마쳤기 때문에 갬블러 크루가 이제 앞으로 세대 교체가 되면서 되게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저 개인적으로도 파워무브뿐만 아니라 스타일적인 거나 좀 이런 저도 이제 많은 공부를 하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앞으로도 우리 비보이 킬님의 활동 활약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